오늘은 내 생애 짜릿한 대박상가 투자법의 저자이신 길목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셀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어, 내 생애 짜릿한 대박상가 투자법 저자 길목입니다. 예, 어떤 분이 돈이 지나가는 길목에 있다 해서 길목이라고 예, 지금 쓰고 있습니다.
어. 아.
예전에는 어, 다른 닉네임도 썼었어요.
네.
손목, 발목, 뒷목, 벌목.
<laughs> 네. 네.
네, 지금은 길목.
어, 길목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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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일단 저는 어, 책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개인 편의점 장사도 좀 했었고요.
네.
그 다음에 홈페이지 제작 같은 인터넷 사업도 좀 했었습니다.
어.
어, 가정이 조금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음, 어떻게 하면 또 가정을 살릴 수 있을까?
어.
어떻게 하면 돈을 굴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참 많이 했었는데요.
음.
음, 천구백구십오 년에 제가 대학교를 입학했습니다.
네. 네.
겉으로 볼 때 나이가 스물한 살로 보이시죠?
<laughs> 네.
예, 근데 제가 이제 대학을 구십오 년도에 입학을 했는데, 어, 그 당시 교수님 한 분이, 어, 돈을 굴리는 문제를 한번 말씀을 하셨어요.
예. <laughs> 네. 음.
유동성이 중요하다.
음.
아, 그래서 제가 뭐 기술이 있길 하나, 그리고 뭐 집에 형편이 뭐 넉넉하길 하나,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장사를 해서 돈을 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마침 이제 인터넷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음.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예, 홈페이지 만들고 쇼핑몰하고 이런 거를 다른 사람보다 좀 빨리 했죠.
네. 어. 음.
여러분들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뭐 하셨어요? 라이코스, 십만이 이런 거 생각나시죠?
음.
야후 기억나시나요?
음. 맞아요.
예, 저는 인터넷 사업을 좀 빨리 했는데요. 뭐 천리안 나우누리 뭐 이런 거 할 때 어, 어쨌든 그렇게 해서 돈을 좀 모아서 이천이 년부터 상가를 사서 예, 장사를 했습니다.
음. 아, 거기서 종잣돈을 모으신 거군요.
네네. 그래서 경남 창원에, 어, 계속 분양이 안 되었던, 이건 제가 쓴 대박상가 투자법 책에 나오는 그 상가인데요.
음. 음.
예, 창원에 있는 분양이 안 돼서 비어있던 상가.
어.
네, 그걸 제가, 어, 대출을 최대한 끼고 분양을 받아서 직접 들어가서 개인 편의점을 차렸습니다.
음. 네.
그래서 가게를 한번 살려보려고 뭐 인형탈을 쓰고 춤을 추고 이렇게 해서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laughs> 어. 아.
알바도 쓰지 않고 하루에 열여덟 시간을 한 이 년 정도 제가 그렇게 일을 했죠.
어. 거의 자고 일어나면 일하시고 한 거네요.
네, 잠도 가게에서 자고 했어요. 네, 가게 옆에 화장실에서 씻고.
어.
예, 그 정도로, 어, 정말 힘든 생활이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이천사 년 또 좀 힘든 생활을 했었는데요.
음.
어쨌든 거기서, 어, 빈 상가에 들어가서 살려서 지금은 지에스 편의점에 세를 받고 있습니다. 그 물건이 일억 사천이백 투자했는데요.
어. 음.
지금 월세 삼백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한 구억 정도를 이제 호가하는 거죠. 사 퍼센트 수익률로 하면.
네.
그거 외에도 또 추가로 장사를, 편의점 장사를 계속 하면서 돈을 모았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또 아파트를 사고 상가를 사고 토지를 사고 그렇게 해서 지금은, 어, 평택에 아파트 하나, 예, 창원에 하나, 김포에 하나, 이렇게 아파트 세 군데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상가 같은 경우는 화성의 커피숍, 네, 그리고 창원에, 예, 네네치킨하고 지에스 이십오 이런 식으로 해서 월세 오백 정도.
음. 네.
어, 이 부분은 뭐 수업 시간에 제가 공개하는 거라서, 네, 방송에도 공개를 합니다.
와. 음. 네.
자, 어쨌든, 어, 굉장히, 어, 어렵게 시작을 했었는데 부동산 덕분에, 어, 일어날 수 있었고, 특히 구십오 년도에 그 교수님 말씀, 돈을 묶어놔두는 것보다는 돈을 굴려야 된다.
음. 네.
유동성 문제가 계속 머리에 남아서, 어, 그걸 착안해서 제가 장사를 하게 된 게, 예, 또 성공하게 된 계기지 않나 생각은 듭니다.
어.
예.
그 이천이 년에 창원 지역 미분양 상가 그거를 사신 게 이 엄청난 변화의 시작이셨던 거네요.
네. 어, 맞습니다. 그 상가는, 어, 주변에 아파트 가격이 좀 저렴한 동네였고, 그리고 이 상가 자체적으로 흠이 많았어요.
음. 음. 음.
상가가 세로로 뻗어 있고, 보통 길을 따라 가로로 뻗어 있잖아요.
네. 음.
우리 강남 같은 경우도 보면 대로변을 따라 가로로 길게 뻗어 있지, 상가가 세로로 길쭉하게 이렇게 들어서진 않거든요, 보통 보면.
네.
근데 이 상가는 전면은 아주 작고 세로만 엄청 길어요.
음. 음.
거기다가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지.
음.
그리고 주변에 뭐 폐기물 소각장이라든지 별로 안 좋은 조건들이 많아요.
어, 어떻게 사셨어요?
그러다, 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꺼려했어요.
<laughs>
이 년 넘게 분양도 안 됐었고.
음. 어.
근데 저는 아, 주차가 잘 되는 자리였어요, 거기가.
아.
그래서 주차 손님만 받아도, 어, 밥은 굶지 않겠네.
어.
근데 주변에서는 우려를 하시더라고요. 아, 이걸 샀다가 영등포에 노숙자 신세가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laughs> 어, 저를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제 방금 얘기한 대로 악착같이 하루에 열여덟 시간을, 예, 편의점을 혼자 하면서, 개인 편의점이니까 이제 가능하죠.
어. 야.
밤에 문을 닫을 수 있으니까.
음.
예, 그렇게 해서 가게를 살려서, 예, 이렇게 지금은, 어, 월세 받고 여유롭게 쉴 수 있는,
음. 음. 구억의 가치. 어.
아까 그 상가 하나만 이제 구억의 가치고요.
예, 가치고. 예.
예, 다른 상가까지 더하면 좀 더 되죠.
더 되는 거죠. 어.
예, 그래서, 어, 지금은 여유롭게 이제 월세 받고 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고, 이제 강의만 한 번씩, 뭐 저는 전국 상권 강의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요. 다 전국구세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예전에 장사는 많이 했지만 또 전국을 다니는 게 이제 취미 생활이죠.
와. 음.
그래서 생활이 안정되니까 또 전국을 다니게 됐고, 전국을 다닌 지도 꽤 오래되었는데요.
어. 어.
그래서, 어, 서울부터 부산, 제주까지 전국을 안 가본 상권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어, 서울에서 강의도 자주 하고 있고요. 또는 뭐 대전, 대구, 부산 등, 예, 전국 각지에서 상가 강의를 하면서 어떤 게 위험한지, 어떤 게 오를 수 있는지, 예, 요런 강의들을, 노하우를 또 전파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전국구 상가 최고의 전문가.
아우, 부끄럽습니다. 뭐 최고는 아니고요.
<laughs> 네.
예.
<laughs> 그러면 특급 전문가.
<laughs> 아유, 잘 봐주셔서 예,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말씀을 딱 듣다 보니까 그 저자님께서 스스로 이제 그 경험을 하셔 가지고 이루신 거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또 부동산 박사 최근인가요?
아, 예, 예, 예.
<laughs>
이번에 아유, 제가 또 방송 나온 김에 어, 아, 이 방송이 아주 유명하잖아요.
예예. <laughs> 아니요.
대한민국 이제 최고의 예, 히트 방송인데 어, 또 출연한 김에 자랑을 좀 하자면 어, 제가 이번에 부동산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아, 박수 한번. 예, 예.
야, 실전과 이론까지 그냥 섭렵을 하셨네요.
어, 부동산학, 네, 부동산학 석사학위는 예전에 취득을 했었는데 이번에 어, 어렵게 어렵게 해서 부동산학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공부한다고 고생을 좀 최근에 많이 해서 그런지 살이 쏙 빠졌어요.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뼈만 남았습니다.
네. <laughs> 네.
얼굴이 잘 안 보이죠. 예. 아, 사실은 살이 뭐 배로, 배로 이동하긴 했는데요.
<laughs> 그런 걸로 하고. <laughs>
<laughs> 예, 어쨌든 예, 부동산학 예, 박사가 <laughs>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론과 경험과 실제로 돈도 버시고 그러니까 이게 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이렇게 말씀에 힘이 실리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좀 쪼금 우선은 큰 흐름에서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 요즘에 이제 뭐 아파트 시장은 여러 말이 많잖아요.
네.
뭐 오를 거냐 떨어질 거냐. 상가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 뭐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파트 투자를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아파트는 보통 뭐 정책, 특히 입주 물량.
네.
네, 물론 그런 글로벌 경기라든지 어, 화폐, 통화량 이런 것도 보겠지만 특히 입주 물량을 많이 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세금 제도라든지 이것저것 보게 되는데 어, 조금 쉽게 인식을 합니다.
그렇죠. 음. 음.
아파트는 사놓으면 오르겠지.
음.
특히 신축, 그리고 지하철이 있는 곳, 또 지하철이 한 개 있다가 두 개, 세 개 뚫리는 곳, 또는 대규모 산업단지가 들어오는 곳, 네, 이런 데들 뭐 보통 쉽게 보는데 상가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 아.
예, 상가는 어, 꼬마 빌딩과 구분 상가로 나눠보면 꼬마 빌딩은 그나마 좀 쉬워요. 이게 왜 그러냐면 꼬마 빌딩은 땅에 기반한 상품이죠.
네. 음.
여러분, 꼬마 빌딩을 어떤 걸 꼬마 빌딩이라 합니까?
음. 음.
꼬마 빌딩의 정의.
음.
꼬마 빌딩은요, 보통 뭐 일 층도 주택이고 이 층도 주택이고 삼 층도 주택이고 이런 걸 꼬마 빌딩이라 보통 하지는 않습니다.
음.
보통 꼬마 빌딩은 수익형 상품을 갖춘, 즉 상가나 사무실을 갖춘 주인이 한 명인 빌딩.
네. 음.
보통 이런 걸 꼬마 빌딩이라 하죠.
그러니까 뭐 한 삼사 층도 해당이 될 수 있는 거네요.
네, 보통 뭐 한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런 거 있죠.
아.
그 중에서 서울 같은 경우는 한 백억 미만, 많이 올라서 한 백억 미만, 지방 같은 경우는 한 오십억 미만, 보통 이런 상품들을 꼬마 빌딩이라 해요.
음. 아. 아.
그래서 어 뭐 주인이 살 수도 있고, 상가주택도 꼬마 빌딩이고요.
음.
올 상가 있죠. 통으로 상가만 있는 거.
음.
걔도 꼬마 빌딩이고, 그리고 사무실을 일부 끼고 있는 빌딩, 이런 것도 주인이 한 명이면 꼬마 빌딩이라 해요.
음.
일단 뭐 흐름을 아, 말씀을 하셨는데 아파트 흐름이랑 상가 흐름은 조금 다른데요.
음.
그리고 주택 규제와 상관없이 상가 투자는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놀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어, 구분상가 같은 경우는 이 금리에 따라 금리가 오르면 조금 떨어지고 금리가 내려가면 조금 오르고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호재가 있는 지역이 있죠.
네.
재개발이나 철도 호재 등, 아니면 대규모 산단, 이런 호재가 있으면 오르는 특징을 보이고 있죠.
음.
따라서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이 흐름 있죠.
네.
그래서 아파트는 흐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 대구 아파트, 일단 물량이 많잖아요.
네.
그럼 보통 아 기회가 올 수 있긴 있겠는데 당장은 조금 물량 부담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 근데 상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기는 힘듭니다.
음. 음.
예, 그래서 방금 얘기한 대로 상가에 뭐 흐름이 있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개별성이 워낙 강하고요.
아.
그리고 구분상가는 금리에 따라 조금씩 바뀌고 있다.
음.
다만 금리가 다가 아니고요. 금리는 어차피 올랐다 내렸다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크게 신경 쓰진 않는데 업종이 중요하고요.
음.
구분상가 같은 경우는 같은 평수라도 예를 들어 스타벅스가 들어오면 월세가 이천만 원인데 옷가게가 들어오면 월세가 오백만 원이다.
예.
이렇게 될 수도 있는 문제겠죠.
음. 음.
그래서 구분상가는 업종도 잘 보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월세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네, 그리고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토지 가격이 오를 수 있는지, 예, 이렇게 보셔야 돼서, 예, 뭐 전국적으로 아파트처럼 뭐 흐름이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다소 어렵습니다.
음. 아.
네.
그러면 그 상가는 그 아파트 같은 경우 보면은 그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진짜 폭등장이었잖아요. 상가는 막 그렇게 폭등을 하고 막 갑자기 또 급락을 하고 막 그런 아.
아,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개별성이 워낙 강해서요.
워낙 강해서.
예를 들어 구분상가도 그래요.
음.
어, 우리 대표님, 어, 상가 중에 가장 위험한 상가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신도시의 신축 분양 상가겠죠.
음.
왜?
음 그 문제 많잖아요.
비싸게 분양을 하니까.
어 뉴스에 많이 나오고.
예, 대표적으로 인천 검단이라든지 양주옥정, 다산지, 그 다산지구 있죠.
음. 음.
남양주의 다산신도시.
음.
아니면 평택 소사벌 같은 지구들.
음.
지방에도 김천혁신, 대구 신서혁신, 부산 명지, 양산물금, 그 다음에 뭐 울산혁신, 울산송정, 나주혁신, 전남 남악신도시, 그리고 세종시, 예, 그리고 대전도 안에 신축.
예. <laughs> 와 전국이 다 나오네요. <laughs> 네. 어. 음. 아 도안. 어.
네, 신축. 어쨌든 어, 이렇게 신도시의 신규 분양상가.
음.
근데 신도시가 아니더라도 신축 분양은 위험합니다.
음.
물론 이 얘기를 하면 어, 땅을 가지고 시행하려는 분들이 저한테 돌을 던질 수는 있습니다만, 저는 투자자 입장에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네.
어, 저하고 이제 카카오톡 하시는 분이 한 수천 명 되시는데 이분들이 길목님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음.
이런 연락이 많이 와요.
어.
그 이유는 신규 분양 상가를 투자했는데 공실이 나거나 한 십억을 투자했는데 월세가 한 이백밖에 나오지 않다거나 그럼 바로 수억 원이 떨어집니다.
음. 아. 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예, 조금 이제 신축 분양 상가 예, 이런 것들은 경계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음.
근데 그 외에 이제 준공되고 한 십 년, 십오 년 지난 구분 상가들 있죠.
음.
큰 변화는 없어요.
예.
없고 이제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방금 아파트가 수년 동안 급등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또 역시 개별성이 강하고 호재에 따라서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하철이나 뭐 재개발 호재가 있었던 곳은 크게 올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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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주변에 개발 호재가 없는 곳들 있죠.
네.
그런 곳의 꼬마 빌딩은 거의 오르지 않은 곳도 아주 많습니다.
음.
예. 그래서 어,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주변에 변화가 있는 곳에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그리고 구분상가는 신축은 절대 피하자.
네. 음.
신축이라는 건 어, 구분상가에 있어서 신축은 보통 지은 지, 자, 건축한 지 언제까지라고 보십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자, 구분상가에 있어서 신축은요, 보통 세입자가 한 번 들어오면 한 이 년 정도 장사를 하죠.
음. 음.
예를 들어 이 년 계약, 물론 일 년 계약도 하지만 이 년 계약을 많이 하죠. 그러면 한 세 바퀴, 그러면 준공되고 나서 육 년 정도 있죠. 그 정도까지를 보통 위험한 신축 상가라고 보고요.
네.
그게 지나가면 한 칠, 팔 년 지나가면 월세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안정화 추세를 보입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네네.
그럼 더 오르진 않나요?
어, 아까 얘기했지만 금리가 내리면 오르고 금리가 오르면 약간 떨어지는 현상을 보이는데 어, 이게 오르려고 하면 일단 신축은 건드리면 안 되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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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가격이 오르려고 하면 구분상가 같은 경우 유명 브랜드를 넣거나 아니면 살 때부터 아예 싸게 사거나, 네, 아니면 금리가 조금 올랐을 때 사서 금리가 조금 낮아졌을 때 팔거나, 네.
아. 음. 음.
아,
월세는 올릴 수 없어요?
월세는 위치가 좋으면 이제 올릴 수는 있겠죠.
음.
어, 근데 이제 코로나 시국에 조금 쉽진 않아서.
음. 음.
근데 아파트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정적이어서 저도 지금, 어, 월세 오백만 원 받는 세 군데 상가가 다 아파트 상가입니다.
음. 음.
그래서 매우 안정적으로 세를 잘 받고 있죠.
예.
예, 그래서, 어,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 월세가 좀 오르는 경우도 있고요. 뭐 하지만 뭐 유흥가나, 네, 관광상권, 대학가 요런 데는 월세가 좀 많이 떨어진, 네, 그런 분위기입니다.
음. 아 그러면은 그 단지 내 그 하신 거 상가 투자하신 거 고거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예, 예.
예.
어, 일단은 아까 이제 얘기한 이천이 년도에 투자한 상가, 예, 그 상가 인형탈을 쓰고 제가 춤을 췄다 했죠.
음. 네.
예, 그걸 제가 지에스 편의점에 세를 받고 있고요. 어, 그 뒤에도 창원에 또 단지 내 상가인데요.
음.
어, 보통 도로변에 있는 상가는 아주 비싸잖아요.
음.
그래서 도로변에서 살짝 안으로 들어간 단지 내 상가를 제가 투자를 했어요.
네.
이천칠 년에.
남들이 또 하지 말라고 했죠.
음.
근데 그것도 제가 어, 개인 마트의 세를 한동안 잘 받고 있다가 지금은 대한민국 육 대 치킨 브랜드 가맹점 수를 봤을 때 네네치킨, 거기에 또 세를 잘 받고 있고요.
음. 네. 음.
예, 그래서 어, 남들이 하지 말라는 걸 건드려서 저는 재미를 보다 보니까 그래서 닉네임이 돈이 지나가는 길목에 있다.
어. <laughs> 어.
길목을 지키고 있다. 이런 얘기를 또 들었고요. 그리고 어, 삼 년 전에 경기도 화성에 에, 또 단지 내 상가인데 이 상가는 도로변에 나와 있는 아주 위치가 좋아요.
음. 아.
그래서 여기도 커피숍에 예, 세를 잘 받고 있어서 그래서 코로나 시국에도 월세 깎이지 않고 아주 안정적으로 세를 잘 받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그 남들이 하지 말라고 하면 좀 겁도 나고 이럴 텐데요.
네.
뭘 보시고 그렇게 과감하게 사실 수가 있으셨던 거예요?
아, 저는 어, 일단 제가 상가 공부를 하자마자 바로 투자를 했다면 저도 실패를 했을 겁니다.
음. 음.
근데 돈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제 홈페이지 만들고 인터넷 사업을 하면서 돈을 모으면서 상가를 연구했어요.
네.
그래서 어, 저는 한 사 년 이상 상가를 연구하고 나서 처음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공할 수 있었고요.
음.
그래서 하나 성공하고 나니까 그 뒤에는 좀 수월했죠.
음.
예, 그래서 어, 일단 성공 비결은 철저히 아주 장시간을 연구하고 이렇게 수십 가지의 다양한 시각으로 예, 연구한 게 성공 비결입니다.
음.
여러분들도 상가 투자에 관심이 좀 있으실 겁니다. 주택 규제가 많기 때문에. 근데요, 어, 주택을 규제하면 상가에 관심이 있고, 근데 주택을 풀어주면 상가에 관심이 없어지잖아요.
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항상 상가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특히 안전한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일 층 상가.
음. 음. 음.
어떤 강사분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재미를 봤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 상가를 매우 좋아해서 네네, 여러분들도 주택 규제가 있든 없든 네, 이렇게 일 층 상가 안전한 거 한 개, 두 개 이렇게 사 모으면 상당히 노후가 편안해집니다.
어 야. 아 그래서 다르구나. 음. 아.
우리가 나이가 앞으로 우리 수명이 언제까지 되겠습니까?
그렇구나.
기본 백오십 살까지는 살겠죠.
음.
그러면 백 살, 백십 살이 넘어서 입주 물량을 매일 연구하고 눈이 침침한데 그때 가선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 월세 받고 놀고 먹어야죠.
음.
네, 그럴 때 안전한 게 예, 방금 얘기한 아파트 상가 일 층 또는 토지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꼬마 빌딩 이런 식으로.
아.
근데 꼬마 빌딩은 단점이요, 돈이 많이 들어요.
야. 음.
꼬마 빌딩 단점은.
아무래도 전체를 다 해야 되니까.
그쵸? 예, 그 대신에 땅이 올라요.
음.
근데 구분상가는 어, 꼬마 빌딩과 같이 같은 돈을 투자해도 구분상가는 꼬마 빌딩에 비해 월세가 높아요, 보통.
음. 예.
구분상가는. 대신 땅이 안 오르죠.
음.
근데 반대로 꼬마 빌딩은 월세는 낮은데 땅이 올라요.
음.
그래서 그럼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죠.
음.
그러네요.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뭐 다른 수입이 많아요.
음.
그러면 어, 월세가 작아도 땅이 오르는 꼬마 빌딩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
어.
근데 다른 수입이 없어요.
음.
나는 월세를 받아서 먹고 살아야 돼요.
음.
특히 제가 그랬었죠. 왜냐면 저는 수입이 없었고, 예, 저희 어머니하고 가족이 이제 저밖에 이렇게 둘밖에 없는데요, 가족이. 이제 어머니도 수입이 없고 저도 수입이 없다 보니까 너무 생활이 힘들다 보니까 당장 수입이 있어야 됐어요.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게 구분상가잖아요.
음.
꼬마 빌딩은 돈이 많이 들어서 저는 못했어요. 처음부터 돈만 많았으면 저도 꼬마 빌딩을 샀죠. 어, 근데 이제 소액으로 하다 보니 구분상가.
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대출을 최대한 끼고 안전한 또 일 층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음. 네. 아.
어쨌든 이런 개념들을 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참 재밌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 금액이 적은 분인데 상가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말씀해 주신 대로 단지 내 일 층 상가 고런 거부터 한번 알아봐 보시면 또 되게 구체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음. 예, 물론, 어, 단지 내 상가 또는 뭐 아파트 앞 일란 근린 상가들이 있죠.
음. 음.
일반 상가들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이렇게 높은 층을 사시는 분도 많아요.
음. 네.
경매나 뭐 급매로.
어.
근데 그게, 음, 감정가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구분상가는.
음.
왜냐하면 분양가가 비싸면 감정가가 비싸요.
음.
그래서 시세가 중요하거든요. 따라서 경매로 또는 공매로 또는 급매로 만약에 한 칠 층, 팔 층을 샀다.
음. 음.
낙찰 받았다.
네.
근데 공실 나면 골치 아프거든요.
음.
그래서 가격은 당연히 일 층보다는 높은 층이 싸요.
음.
네, 하지만 공실 우려가 크기 때문에 아, 나는 일 층 상가를 살 돈이 없다.
음.
이런 분들은 높은 층을 사러 가는데 예, 주변에 공실이 몇 개나 있는지 그럴 때는 세입자로 위장을 해서 알아보기도 합니다.
네. <laughs> 네.
예, 소장님께는 죄송하지만 아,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제가, 어, 임차로 이렇게 사무실을 좀 구하려고 하는데 혹시 사 층에 나온 거 있을까요?
음. 음. 예.
그래서 부동산 몇 군데만 돌면 그 동네에 공실이 얼마나 있는지 월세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는지 다 알 수 있겠죠.
네.
그렇게 해서 구분상가는, 어, 경매나 공매나 급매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네, 꼬마 빌딩은 토지가 중요하므로 주변 토지 시세를 또 부동산 여러 군데 돌면서 그리고 밸류맵과 디스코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사례를, 네, 거래 사례 보면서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음. 음.